꼬물이 애벌레가 나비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나비 동산에서 축하 파티를 열 거래요.
우리가 나비동산에 초대가 되었으니까 우리가 나비가 되어보는 게 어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오, 인성이 움직인 것 같은데.
아니야.
안 움직였어? 아, 오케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뽀미 누나 움직였다.
아, 그게 아니라.
아, 빨리 술래해요.
잠깐만. 느리의 신호야. 링키링키 티링키 뽀뽀뽀 티링키.
안녕.
느리!
나비들이 뽀미 언니와 친구들을 초대했어요.
우와! 무슨 일인데?
꼬물이 애벌레가 나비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나비 동산에서 축하 파티를 열 거래요.
우와! 진짜 축하할 일이네. 우리가 꼭 갈게.
어, 나도 갈래요.
그럼 다 같이 가야지.
우와!
근데 꼬물의 애벌레가 나비가 되었다는 게 무슨 말이야?
아, 그건 나비가 알을 낳으면 알에서 애벌레가 나와. 애벌레는 꼬물꼬물 먹이를 먹으며 자라다가 안전한 곳에 자리를 잡고 번데기가 된 다음 이 번데기를 뚫고 나비가 되어 나오는 거야. 그래서 꽃들에게 꽃씨도 전해주고 우리에게 봄 소식도 전해줘.
아, 그렇구나. 많이 많이 축하해줘야겠다.
그래, 그래. 아, 우리가 나비동산에 초대가 되었으니까 우리가 나비가 되어보는 게 어때?
재밌겠다.
그럼 나도 나비처럼 날 수 있는 거예요?
물론이지.
우와, 신난다. 나비야.
<laughs> 자, 그럼 우리 모두 나비가 되어보자.
네!
동글동글 나비 알 뿅 뚫고 나와 꼬물꼬물 애벌레 무럭무럭 자라서 단단한 번데기 슝 뚫고 나와 파닥파닥 나비 날개짓 하다가 나풀나풀 살랑살랑 봄바람 타고 예쁜 나비 고운 나비 봄하늘 날아 나풀나풀 살랑살랑 훨훨.
예!
예!
훨훨 재밌다.
재밌다!
나비처럼 진짜 날개가 있었으면 좋겠다.
키키는 어떤 날개를 갖고 싶은데?
저는요, 빨, 주, 노, 초, 파, 남보 알록달록 색색깔의 날개요.
와, 예쁘겠다. 그럼 날개를 만들어 볼까?
우와, 정말요?
응, 각자 되고 싶은 나비의 모양을 만든 다음 나비로 변신을 해보는 거지.
우와, 재밌겠다.
이럴 때 필요한 건 뭐?
뽀뽀뽀 트리키.
춤을 출 때, 노래할 때, 궁금할 때, 심심할 때 이게 필요해. 특별한 주문 링키링키 티키 뽀뽀뽀 티키.
우와! 각자 멋있게 나비의 날개를 그릴 건데 오늘은 재미있게 한쪽만 그릴 거야.
어? 날개를 한쪽만 그린다고요? 그럼 어떻게 날아요?
키키, 걱정하지 마. 다 방법이 있어. 이렇게 종이를 반으로 접어서 한쪽에 물감으로 칠한 다음 나머지 한쪽은 이렇게 꾹 찍어낼 거거든. 이렇게.
오, 재밌겠다.
자, 그럼 지금부터 그려볼까?
네! 나풀나풀 살랑살랑 봄바람 타고 예쁜 나비 고운 나비 봄하늘 날아 나풀나풀 살랑살랑 훨훨.
그럼 인성이, 세빈이, 키키의 나비의 날개를 한번 볼까?
짠! 짜잔.
오, 짜잔.
우와, 다들 잘 그렸네. 그럼 우리 멋진 나비로 변신해서 나비의 동산으로 떠나볼까? 네! 링키링키 티링키 뽀뽀뽀 티링키.
뽀미 언니는 왜 안 오지?
곧 올 거야.
나비야, 안녕.
뽀미 언니, 반가워요.
나비야, 안녕.
나비야, 안녕. 축하해.
와, 친구들이 나비가 되었네. 예뻐.
나비야, 애벌레에서 나비가 된 거 정말 정말
축하해.
고마워.
링키링키 티링키.
구독과 좋아요 눌러보자.